네트워크 매니지먼트라고 해가지고 네, 리눅스라든지 뭐 OS 관련돼서.
네트워크 매니지먼트, 오케이. 그럼 왜 캐나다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들한테 이민을 바로 주는지 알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맨날 사실은 사무실에서 매번 학생들하고 촬영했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걸 시청하시는 분들이 이 사람들이 진짜로 밴쿠버에 있는 건지 아니면 한국의 뭐 서울이나 뭐 우리 집 뭐 진주에 있으면서 이걸 촬영해가지고 뭐 밴쿠버에 있는 것처럼 또 약간 페이크를 넣었는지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밴쿠버 다운타운 한 바퀴를 돌면서 여러분들에게 생생한 밴쿠버를 보여드리면서 동시에 NYIT에 대한 소개까지 곁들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좋죠?
네, 맞습니다.
자, 범수 학생 오늘 잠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NYIT Cybersecurity 학과에 재학 중인 김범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좋네요. 자, 일단은 사이버 시큐리티를 언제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NYIT를?
저는 올해 2월부터 시작을 했어요.
잠시만요. 여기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그 개스타운 증기시계, 그죠? 이게 본인도 와봤죠?
네, 와봤습니다.
이거는 밴쿠버에 오게 되면 누구라도 한 번쯤은 가는 개스타운의 증기시계, 영어로 steam clock, steam clock, 그죠?
네, 스팀크락이라고. 2월부터 지금 제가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처음에 와서는 자가격리를 하고 이제 자가격리 하면서 이제 수업을 들었어요. 온라인 수업을.
자, 그러면 본인이 지금 캐나다 온 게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세 번째로 왔습니다.
세 번째.
네,
그러면 마지막 최종적으로 캐나다로 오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한 번, 두 번 왔다가 왜 세 번째까지 캐나다로 오게 됐는지.
그렇죠. 네. 어학 연수 겸 해서 이제 2017년도에 한 번 왔었고, 네, 가벼운 마음으로 한 1년 정도 있다가 한국으로 돌아간 다음에 이제 또 생각이 나는 거예요.
가볍게, 가벼운 마음으로.
막 여기 생활들이 워홀이 당첨이 돼가지고 그래서 그때 두 번째 오게 됐고, 네, 워홀로 두 번째.
우홀로 두 번째.
여기서 이제 친구들한테도 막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막 IT 쪽 이런 데 가면은 이제 페이도 좀 좋고 괜찮고 공부를 좀 해서 대학교로 가보자. 그때 사실 대표님이 이제
근데 형이죠, 사실은.
네, 대표님께서 이제 그때 한번 상담을 받을 때 NYIT가 있는데 프로그램 좋고 전공이 IT고 IT 관련된 회사를 나왔다 보니까 또 이제 졸업을 하게 되면은 BC PNP라는 프로그램에 의해 가지고 또 PR도 신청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주어지다 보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크게 네, 와닿았었죠.
예. 그렇죠. 본인 같은 경우는 전공도 IT고 그 다음에 직장 생활도 IT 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수업 자체가 조금 더 익숙할 수도 있어요.
네,
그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만약 굳이 본인 같은 경우는 칼리지를 갈 필요 없잖아요.
네,
지금 사이버 시큐리티 전공을 배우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화이트 해커 같은 뭐 그런 학생들을 갖다가 기르는 수업인가요?
네. 전공 그 커리큘럼을 보면은 뭐 포렌식이라든지 사이버 공격에 대해서 방어를 하는 프로그램 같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화이트 해커를 주로 양성하는 그런.
자, 저희는 지금 이야기 나누고 있는 와중에 자, 스탠리 파크를 타고 있는 중이에요. 자, 본인 스탠리 파크 오신 적이 많이 가봤죠?
저는 많이 가봤죠.
자, 본인 옛날에 일했던 데도 여기 있잖아요.
이 동네
네, 제가 여기 근처에서 그 짐에서 일을 했었었는데, 네, 헬스장, 그러니까 네, 그런 데서 일했었는데 거기서 1년 정도 일했습니다.
짐에서 헬스장 얼마 정도 일하신 거예요, 여기서? 1년 정도. 그때 만난 외국인 친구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네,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캐나다 생활을 조금 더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 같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쨌든 캐나다에서 정착하려고 하는 마음이 점점 더 생겨서 이민을 하려고 하는 방법을 찾게 되는 거죠. 그 와중에 NYIT의 Cybersecurity 같은 전공을 찾은 거고.
네, 그렇죠. 네. 제가 지금까지 총 5개의 과목을 들었는데, 테크니컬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저는 인터내셔널 학생이다 보니까 직장에서 쓰일 수 있는 관련된 영어들, 그다음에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해가지고 프로그램 짜는데 가장 기초적인 그런 네트워크 매니지먼트라고 해가지고 네, 리눅스라든지 뭐 OS 관련돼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프로그램, 시뮬레이션 프로그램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배웠습니다.
네트워크 매니지먼트, 오케이. 또 배웠고. 보통의 전공 같은 경우는 제가 중간에 사실 끼어들어서 이야기를 뭐 이어가거나 아니면 뭐 맞장구를 칠 수가 있는데, IT 쪽이랑 제가 사실 문외한이에요.
네, 아,
아예 모르거든요. 그래서 본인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니까 아, 그런가 보다 정도인 것 같아요.
네,
그죠? 자, 이 와중에 우리는 지금 스탠리 파크를 또 진행하고 있네요. 바다 위에서 주유를 하는 뭐 주유소가 있다 없다 막 그런 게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밴쿠버 다운타운에 있는 그 쉐브론 저 가스 스테이션입니다. 자, 방금 전에 말씀하신 게 한 5과목 정도 수업을 들었다 했어요.
네,
그죠?
네네, 맞습니다.
두 학기인데 이게 지금 우리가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한 학기에 6과목, 7과목 듣기도 하고 막 되게 막 방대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지금 두 학기를 지났는데도 5과목밖에 안 돼요.
네.
이게 지금 하루에 일주일에 배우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리고 하루 수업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거 한번 살짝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으시겠어요?
아,
NYIT 관련해 가지고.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그 수업 시간 같은 경우는 교수님마다 좀 다른 편이긴 해요. 3시간을 기본으로 합니다.
3시간, 오케이.
네, 하루에 3시간을 기본으로, 한 과목당 하루에 3시간을 기본으로 하고, 이게 제가 듣기로는 1년에 총 19크레딧이라고 해가지고 그것만 채우면은 full-time student로 이제 인정이 돼요. 풀타임 학생으로 인정이 돼서 그것만 채우면은 뭐 되기 때문에 그렇게 수업을 많이 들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
요거는 학교마다 조금 다르긴 하니까, 예, 그거는 참고하시고요.
네네. 이제 네, NYIT는 그렇게 됩니다.
NYIT는 그렇다. 네.
과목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온라인으로 이제 신청을 해서 짤 수가 있는데, 저는 그때 신청을 월요일 날 두 과목, 수요일 날 한 과목 이렇게 신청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비는 시간은 화요일하고 그 이후로 쭉, 네, 목금, 화목금, 토 이렇게 주말로 되겠죠.
목금, 화목금.
그래서 그 시간을 이용해서 저는 파트타임으로 이제 일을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영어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주실 분 있으세요? 수업 관련해 가지고.
네, 제가 지금 한 가지 사실대로 말씀드리면은 네, 이제 제가 좀 약간 문제가 하나 있는 게 있는데, 제가 그 수학 공식 관련된 영어는 잘 몰라요.
사실대로 말해요. 네. 그치, 우리는 배운 적이 없으니까.
네네. 근데 제가 아까 알고리즘 수업을 듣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교수님이 공식에 관련된 영어를 말씀하시는데 막 2의 제곱 같은 경우는 뭐 2 power of n 막 이런 식으로 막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
그 자체가 그냥 영어 단어 외우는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이거는 그래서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하고 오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네, 이런 수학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준비를 하고 놨다. 예. 우리가 종국으로는 공부를 하고 난 뒤에 취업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취업을 하고 난 뒤에 물론 이민은 이 과를 나오게 되면 이민 신청 바로 가능해. 근데 우리가 이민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민만 하러 온 건 아니니까.
네,
그러면 결국 취업을 해야 되는데 본인 생각할 때는 본인 정도의 실력이라 그러면 취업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다.
네, 자신 있습니다.
자신 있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일단은 NYIT 과정이 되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락호락하지 않지만 실습이 의외로 많이 있어요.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알고 있던 거는 막 20, 30밖에 안 됐었거든요.
아.
배우면서. 그래서 현재 있는 회사에서 요구하는 그런 스킬들을 충분히 배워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장 기본적인 뭐 OS, operation system 중에서 리눅스가 있는데 리눅스에서 지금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는 방화벽 버퍼 오버플로우 공격이라고 해가지고
버퍼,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버퍼예요. 아니, 그거 아니죠?
네, 그거 비슷해요.
뭐 버퍼 걸린다, 막.
네, 아니 그건 아니지만 네, 그건 예, 버퍼 그거 맞긴 한데 버퍼 오버플로우는 이제
예. 아, 그거 아니고. <laughs> 아, 맞긴 한데. 이거는 아무리 이제 그 BCPNP에 International Post Graduate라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죠?
네네
졸업만 하게 되면 이민 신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왜 그렇게 만들어놨는지를 알 것 같아. 우리처럼 이제 문과 전공자들 같은 경우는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이어도 우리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네네
뭐 지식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고.
네네
그러니까 왜 캐나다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들한테 이민을 바로 주는지 알 것 같아요.
아
마지막으로 노래 한 곡. <laughs> 김범수 보고 싶다 한번.
<laughs> 그런 네 요청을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노래를 잘 못하는데 네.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했는데 다 편집이야.
아 진짜요?
예.
아 지금 바로 하면 되나요?
근데 본인도 못하면 이것도 못하면 안 올라가.
아, 아 진짜요?
예, 사실 내가 하고 싶은데, 예, 오늘 뭐 하여튼 네, 해봐요.
네네. <laughs> 그냥 뭐 네, 그냥 해보시죠. 아, 예.
아, 진짜 하는 거죠.
아무리 기다려도 난 못 가. 바보처럼 울고 있는 너의 곁에.
약간 준비해온 느낌인데 노래.
뭐 어떤 거요? 아, 네, 노래 아닙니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김범수 김범수 그러니까 아마 이 노래 갖다가 준비한 것 같은데.
이 노래는 진짜 제가 네. 아, 준비를 많이 안 했는데.
자, 이때까지 이제 우리가 스탠리 파크를 돌고 게스트타운을 갔다가 잉글리시 베이에 랍슨에 덴만에 이제 돌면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주 좋은 내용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네.
그죠? 본인 후배들 아니면 향후 이제 들어오실 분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세요?
저는 GNS라는 이제 네트워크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썼거든요.
그걸 통해서 이제 네트워크 트래픽을 이제 관찰한다거나 아니면 패킷 같은 거, 실습 같은 걸 했었는데 그런 것도 이제 한국에서 오시기 전에 좀 찾아보시거나 그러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느 정도 관련된 지식을 좀 습득을 해서 듣고 오시는 게 수업을 들으실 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준비를 해라.
미리미리 준비를 해라.
미리미리 준비해가지고 오면 훨씬 따라가기 쉽다.
미리미리. 네. 네.
그죠? 그래.
IT 쪽이 원래 좀 그렇습니다.
NYIT 김범수님과 사이버 시큐리티에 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